네, 라면 먹으러. 라면 먹으러.
라면 먹으러.
지금 이렇게 말하는 것도 여기 선명하게 다 들어가요.
아, 진짜요?
이 정도 소리도 진짜 또렷하게 완벽하게 들어가요.
오.
라면 먹으러 가시죠. <laughs> 홍대 입구에 있는 맛있는 라멘집.
이거 홍대라 하기보다는 여기 <laughs> 상수역이라고 해야죠? 아무래도.
6호선 상수요.
혹시 이거 라면집도 뒷광고입니까?
아, 뒷광고 아닙니다.
빨리 해명해 주십시오.
아니, 예전에 몇 번 가본 적이 있어가지고 뒷광고 아니, 돈 받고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뒷광고 아니죠 이거?
절대 그런 거 아니에요.
이 뒷광고면 논란합니다.
아니, 내가 무슨 뭐 라면을 리뷰하는 사람도 아니고 나는 바이크를 타는 라이더일 뿐이지 무슨 뭐 누구처럼 먹방하거나 아니면은 응? 뭐
먹방도 찍으신다는 소문이. 이번 계기로 먹방 BJ. <laughs>
제가 뭐 누구처럼 많이 먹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맛깔스럽게 먹는 것도 아니고.
이번 계기로 맛깔스럽게 저처럼 한번 먹어보시는 것도 추천해드립니다.
아, 한번 도전해보죠.
네.
예. 어쨌건 배고프면 뭐 맛있게 먹게 돼 있으니까 뭐. 아, 오랜만에 와본다 진짜.
이번 계기로 맛깔스럽게 한번 드셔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아, 근데 이 라면을 리뷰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아니, 리뷰도 하셔야죠.
아니, 그러면
오토바이도 리뷰도 하고 라면도 리뷰도 하고 얼마나 좋습니까?
뭐 그렇긴 하지만 <laughs> 그렇긴 하지만
예? <laughs>
근데 원래 본래 목적은 <laughs> 라면 리뷰가 아닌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라면 리뷰가 되게 된 이런 좀 아이러니한 상황. 근데 맛있긴 맛있어요.
저 먹고 기절하면은 업어 가주셔야 됩니다.
꼭 업어야 되나요?
아, 구급차는 싫습니다. 저 코로나 때문에.
아, 밀집된 공간, 이게 조그만 공간에서 밀집되는 거는 이제 잘못하면 서로 코로나를 옮길 수 있으니까.
네. 아, 그쵸.
아, 그렇기 때문에 꼭 업어야 된다. 근데
예, 업고 먹어야 되는 게 아니고 업고 구급, 아니, 업고 병원에 이제.
근데 없는 것도 그 밀착 아닌가요? 밀집 밀착 아닌가요?
아이, 저희 둘 사이에는 뭐.
<laughs>
<laughs> <clears throat>
아니, 제가 업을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근데
아, 라멘 먹고 힘을 내라 하시는 말씀이신 거죠.
참 희한하죠. 이 더운 날씨에 뜨거운 음식을 먹으려고 하고 있다는 거.
<clears throat> 냉라멘을 먹어야죠.
네. 근데 가게 안이 시원할 거예요.
아, 그쵸.
네, 가게 안이.
이 더운 날씨에 보세요 한번. 여러분, 여기 경치를 한번 보세요.
하늘이 말고. <laughs>
하늘이 얼마나 맑습니까?
이런 날 라이딩을 해야 되는데.
이런 날에 라이딩을 하면서 쏘면서 이렇게 다녀야 되는데, 이거 보세요.
네. 아,
이거 햇빛도 이거 보세요.
죽여준다 아주 그냥. 이런 날씨에 라이딩을 해야 제맛인데.
그쵸.
갑자기 웬 VLOG가 된 거예요? 근데 그러고 보니까 일상 VLOG가 됐네? 어이, 뭐야? 뭐하는 채널이에요 이거? 아, 내 채널이지.
아니, 형님 채널입니다.
내 채널이에요.
형님 이제 가는 것도 찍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그거를 이제 VLOG식으로 넣는다고 하셔갖고 저는 이렇게 찍고 있는다만.
<laughs> 어차피 <laughs> 마이크 성능이 좋아가지고 우리 둘의 목소리는 다 들어가고 있고.
그쵸. <laughs>
슈퍼커브다.
네?
슈퍼커브다.
슈퍼커피?
슈퍼커브.
<laughs>
아이고.
슈퍼카브가 맞네.
아, 명차죠. 와, 멋있다. 누구 차지? 누구 차일까요? 와, 멋있다.
가시죠. 가시죠 빨리.
이렇게. 여기, 여기인 걸로, 저기 있다. 하도 오랜만에 오다 보니까 이거 뭐,
아, 오랜만에 뒷광고를 하시는 건가요?
저기.
오랜만에 뒷광고 하시는 건가요?
아, 뒷광고 아니라니까요. 아니, 무슨 뒷광고입니까? <laughs> 뒷광고 아니에요. 예, 뒷광고 아닙니다.
<laughs>
예, 그런 거 없어요. 예.
아, 그냥
예, 먹고 싶어서 온 거예요. <laughs> 예.
그냥 드시고 싶어서.
네. 하도 기억에 많이 남아가지고 먹고 싶어서 그래서 온 거예요. 가게 분위기도 괜찮고, 예, 그래서 온 겁니다. 예.
근데 진짜 이런 날씨에 한번 달려줘야 되는데.
무슨 말이에요?
딱 이런 날씨가 딱 좋은데, 그죠?
예. 그래도 햇빛은 뜨겁긴 하지만 그래도 바람은 그럭저럭 시원하니까.
터널에 착 해서 퓨, 예, 예.
추울 텐데 터널 안에.
여기?
여기네요.
일단,
시작했네. 아니, 여기 들어가기 전까지만 살짝 찍고.
예.
자, 여기입니다. 들어오시죠.
끊을게요.
네, 끄세요.
챠슈덮밥.